사장님이 흰색 옷이에요?
나는 옛날 구십육 년
아, 아이버슨.
시카고 불스?
시카고 불스 조던이 있는 아 바로 덩크 마더.
<laughs>
어, 여러분 리플레이 리플레이. 오 슬램 덩크.
뭐 원래 해보셨나 이 게임?
저 육 년 전에 옛날 거 투케이 기억도 안 나.
그래서 기본 조작을 다 알고 있네요.
기본 조작은 뭐 여러분 게임 끝났습니다.
아, 아이버슨.
이거 십, 이십구 대 이십. 아니
십이 대 구. 삼 점 슛!
아 바깥쪽으로 돌리고요. 커가 삼 점 끝. 클린! 일 점 칠 점!
아!
이게 여러분 안 막아도 돼요. 이건 안 들어요. 이게 기석 씨가 이 게임 잘한다고 막 올 때부터 이 게임은 같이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laughs>
여러분 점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laughs> 발로 하면 제가 이겨요.
어, 기술이 지금 말로 하는데요?
발로 하면 손으로 하세요.
<laughs>
하프타임 끝났고요.
총 농구는 사 쿼터죠? 네, 지금 이 쿼터 시작했습니다. 이 쿼터의 시작 전에 시카고 불스가 지금 십사 점으로 오 점을 선도하고 있고,
아, 네. 아, 아, 스틸! 아, 완전 피펜, 완전 프리 챗!
아, 레이업! 아, 덩크!
덩크! 레이업 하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피펜이에요, 피펜.
덩크.
스코티 피펜. 그냥 저거 잘못했으면 and one이에요. 저거 지금 defensive 파울 먹을 뻔. 스틸. 아! <laughs> 여러분 게임 터졌습니다.
아, 막혔죠? 수비?
아! 나 죽겠어.
<laughs>
로드맨 씨발. 아! 로드맨 블락!
아!
아!
네, 블락 실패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속공. 조던이 잡고 여기서 다시 조던이 받고 컬! 예, 하퍼 들어가는 쪽 바로 조던에게 바깥쪽. 아, 피펜 삼 점 골인. 완전 여기서 삼 점 쏠 거거든요.
와.
안 쏘는 것 같으면 뒤에서 그냥 블락.
네, 지금.
여러분
오케이, 삼 점, 삼 점.
아, 오케이.
드라마, 드라마틱한 게임을 위해서는 한쪽이 희생을 해야 돼요. 왜냐면 저는 컨텐츠를 생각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삼 점 골인. 네, 좆됐고요. 진짜 망했고요.
리바운드를 지배한 자가?
게임을 지배하는, 지배하는 자가
네, 그냥 레이업으로 그냥 바로. 일 점 차까지 좀 따라잡히고 있습니다, 사장님.
네, 그거는 노림수고요. 여기서 바로 네, 쫄았죠? 네! 아, fadeaway 삼 점이라니요, 씨. 아니, 야, 그냥 씨. fadeaway 삼 점이라뇨! 어?
야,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역전이 됐죠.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진짜예요.
네.
왜냐면 게임은 재밌게 해야 돼요. 여기서 봐봐요. 앞에 안 막으면 바로 삼 점 골인이에요. 안 막으면 이렇게 스틸, 스틸 한번 잘못 누르면 오픈 샷 들어갑니다.
오!
오픈 샷도 못 넣으면 엔비에이 선수가 아니죠.
진짜.
아, 저 너무 멀어요. 저건 말이 안 되는 샷이에요.
아.
저거는 어림없는 볼이란.
오.
아, 아, 네, 바로 뺏겠습니다. 네, 잘못 패스, 미스, 패스, 미스.
아, 블락!
아, 역시 이게 누구요?
아, 리바.
로드맨. 이쪽으로 가고요. 이쪽으로 패스하고.
와, 패스 저 지렸죠? 아, 찔러줘요, 찔러줘야죠! 찔러줘야죠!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분수가, 초수가 크게 나와야죠. 크게! 게임이 잘못했을 때 안 보여요, 이게. 크게 나와야죠.
네, 지금 이 쿼터는 지금 현재 아, 지금 삼 쿼터예요?
삼 쿼터까지 끝났고 사 쿼터, 마지막 쿼터예요. 마지막 쿼터입니다.
아, 지금 사장님 지금 일 점 차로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긴장하고 있어서 지금 땀을 닦으려고 안경을 끼...
아, 안경, 안경 장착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원래 안경 안 끼잖아요. 마지막 쿼터. 저에게 공격권이 있고 제가 이 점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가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어, 어.
아, 좋됐어요, 여러분. 여기서 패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블라크.
바로 그냥 레이업으로 그냥 바로 이 점.
원래 동점을 만 아이벌슨이 이때 전성기 때 아이벌슨이에요. 알렌 아이벌슨이라고 저희 옆집에 살던 형이 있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패스할지 모를 거거든요.
네, 지금 긴장을 하...
그 다음에 바로 로드맨이 받고 여기서 조던 커 이 점 골.
아, 네, 안 들어갔죠?
아, 이게 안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네, 속공, 속공, 속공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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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쪽에 패스.
삼 점을 갈, 아, 안전하게, 아, 아.
이게 지금 보면은 아이벌슨 아니면은 슛을 쏠 생각이 없어요, 이 친구는.
오, 네, 드리블 보소.
지금 아이벌슨 아니면 슛을 안 쏩니다. 봐봐요. 아! 아이벌슨만 집중 마크.
아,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지금 공격권 넘어감.
그러니까 제가 바로 조던, 조던 아니면 슛을 안 쏘는 거랑 <laughs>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끝났습니다. 골!
아!
씨. 여러분 진짜에선 이렇게 하죠, 막. 안 막아도 돼요, 안 막아도 돼요. 어차피 못 넣어요. 골! 아, 들어갔어요!
네, 리바운드 잡았고요. 다시 속공 가야죠.
이게 원래 쿠코치가 저렇게 정신
패스, 패스, 패스. 들어, 아, 이거 바, 무조건 골. 레이업 성공. 역전!
못하고 있어요.
이십삼 대 이십이. 네, 사장님. 끝났나요?
아니죠, 안 끝났죠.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인가요?
Player of the Game이 알렌 아이버슨인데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게임을 얘만 한 거예요, 얘만.
음.
얘만 혼자 갖고 놀았던 건데
오케이!
오케이, 스틸! 아, 또! 아, 이거 먹혔다. 아, 어, 거기서 뒤로 나오네요? 아.
초시를 보면 그냥 삼십삼 초 여, 여유가 있죠? 제가 마지막 공격권을 제가 갖기 위해 저, 계산된
네, 지금, 네, 지금.
아, 열려있는데요. 이거 못 넣죠. 쟤는 못 넣어요. 쟤는 안 쏠 거라 알고 있기 때문에.
야!
진짜는 여기서부터요. 여러분, 여러분 꼭 찍어주세요. 제가 원했던 거는 마지막 공격권의 긴박한 상황. 이걸 항상 누가 끝냈죠? Finish man. 누구라 그러죠? 바로 마이클 현종.
입니다.
<laughs> 마이클 현종. 네.
가라, 현종, 마이클 현종!
여기서 이쪽으로 받고, 일단 조던 여기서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간을 끌어요. 얘가 이제 만약에 스틸 버튼을 누르는 순간 좆되는 거예요. 아, 뚫렸고요! 아! 이거 완전 완전 왜냐면 제가 자유투를 쏠 줄 몰라요. 게임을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지능적인 성균관대 노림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일단 하나 넣고 봐야죠.
하!
네, 일단 동점.
오, 동점.
되게 근데 지능적인 플레이어. 역시 명문대 선수 출신답게.
아, 씨발! 아, 씨발! 잠깐만. 야, 트름이 웬 말이야! 아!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못 걸어? 타임아웃 없고요, 여러분.
네, 트림 공격으로 지금.
드라마틱한 삼 점? 자, 게임 더럽게 하네요. 여러분, 인생은, 인생 이렇게 살면.
<laughs> 존나.
야, 거기서, 야, 거기서 트름을 해요, 트름을?
네, 여러분.
아니, 거기서 트름을 한다고요? <laughs> 지금 게임을 몇 년, 이 게임 몇 년 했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laughs> 존나 웃기다.
진짜 너무 더럽네요. 어느 정도 더럽냐면 얘 입냄새만큼 더러워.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진짜.
어?
그만큼 엔비에이 역사상 구십육 년도에 시카고 불스 팀은 정말 강력한 팀이었어요. 어, 로드맨, 스코티 피펜. 어, 그만할게요.
그리고 더 강력한 거는 여러분 자유투할 때 트름하세요.
여러분, 자유투 할 때 트름하는 거 진짜 쌉 비매너예요. 그거 하는 놈들 치고 제가 좋은 대학 가는 사람 쟤밖에 못 봤어요. <laughs> 원래 대학 좋은 데 못 가는데. 아, 진짜 너무하네.